은채야, 설레임런 오니까 어때?
좋아.
은채도 달리기 할 거야, 아빠랑?
응.
오늘 날씨 진짜 너무 좋다, 그치? 재밌겠다, 그치? 사람도 진짜 많이 왔다.
오늘 세 개의 그룹으로 분류가 돼서 출발을 할 거고요. A그룹은 달리면서 열받는 그룹, B그룹은 뛰다 걷다 열받는 그룹, C그룹은 걸으면서 열받는 그룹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. 설레임런 코스는요. 열 오르존, 약 오르존, 복불복존, 뛸 수 없존의 프로그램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
스타트라인, 미스트 터널, 의료센터, 포토존, 화장실, 탈의실, 물품 보관소. 간다! 열오르존. 신발을 벗어야 해서 패스했습니다. 일 킬로미터 오 분 십오 초. 오 분 십오 초 페이스인지 몰랐습니다. 오버페이스. 육교를 건너서 약오르존. 물총을 쏘아댑니다. 이 킬로미터 오 분 십오 초.
이 점 오 킬로미터 설레임 받고 반환. 뛸 수 없존. 저는 뛰었습니다. 급수대가 많았습니다. 삼 킬로미터 오 분 삼십 초. 다시 야구로존을 지납니다. 내리막. 사 킬로미터 오 분 오십육 초. 파이팅! 여로루존을 지나고
우리 한번 참여해주세요, 이벤트.
저는 밟지 않았습니다. 오 킬로미터 오 분 사십오 초. 골인 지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골인! 간식 보따리, 완주 메달, 개인 피비 달성.